여러분 안녕하세요. 일주일 동안 건강하게 잘 지냈나요? 어느덧 6월달이 끝나고 7월달이 되었습니다. 7월 첫 번째 주일이죠. 7월 첫 번째 주일은 우리가 맥추 감사 주일로 지킵니다. 맥추 감사 주일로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하는 그런 주일인데요. 이 맥추 감사절을 우리 함께 지키면서 지난 6개월간을 돌이켜보며 하나님께 감사하고 또 남은 6개월도 하나님께 감사하는 우리 유년부와 초등부 친구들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 이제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함으로 맥추 감사주일 유년부 초등부 예배를 하나님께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도신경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함께 찬송가 568장, 찬송가 568장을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나로 하여금 푸른 풀밭에 눕게 하시며 잔잔한 물가로 인도하여 주시네. 내 영혼을 구원하시오니 내게 감사함이 넘치나이다. 나로 하여금 모든 고난을 참게 하시며 하늘의 평안을 입게 하여 주시네. 하나님이 함께 하시오니 내게 두려움이 없으리로다. 나로 하여금 땅에 살아도 진리 안에서 이기고 이기게 항상 능력 주시네.
하나님 아버지, 주일에 예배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한 주간 저희들이 마음대로 행동하고 부모님, 친구들, 선생님께 상처 주고 잘못한 것들이 있다면 이 시간 용서해 주세요. 하나님 아버지, 또한 아직 교회에 오지 못한 친구들이 있습니다. 친구들을 교회로 인도하여 주시고 모두 함께 예배드릴 수 있게 하여 주세요. 주님, 서로가 서로의 허물까지도 품고 사랑하게 하시며 코로나 바이러스와 여러 질병들 속에서 우리들을 지켜주세요. 이 시간 말씀 전하시는 목사님께도 말씀의 능력을 주시며 저희들이 변화하고 주님을 알게 해주세요. 이 시간 저희의 예배를 받아주세요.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함께 하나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볼 말씀은 출애굽기 23장 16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23장 16절 말씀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맥추절을 지키라. 이는 네가 수고하여 밭에 뿌린 것의 첫 열매를 거둠이니라. 수장절을 지키라. 이는 네가 수고하여 이룬 것을 연말에 밭에서부터 거두어 저장함이니라. 아멘. 함께 기도하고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에 함께 하나님 말씀을 나눕니다. 특별히 맥추 감사주일을 맞이하여 하나님께 지키는데 이 말씀을 듣는 것 가운데 지혜의 성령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잘 이해할 수 있는 시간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맥추감사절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는 처음에 이야기한 것과 같이 맥추감사 주일로 지킵니다. 보리나 이 밀을 추수해서 감사하는 이 맥추절이라는 절기는 대개 1년의 절반쯤에 이르렀을 때 절반 정도 되는 쯤에 하게 됩니다. 맥추라고 하는 이름이 좀 낯설게 들리는 친구들이 있을 수 있는데 이 맥이 보리 맥자를 씁니다. 보리 맥자. 우리 친구들 맥주 들어봤죠? 맥주. 맥주가 보리로 만든 술이잖아요. 앞에 있는 이 맥이 보리를 가리킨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추는 추수한다. 그러니까 보리를 추수한 것을 감사한다. 보리나 밀을 추수한 것을 감사한다. 라는 절기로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보리를 추수하고 밀을 추수하는, 이 추수하는 것에 감사하는 절기인데, 우리가 지금 보리 농사 또는 밀 농사를 짓고 있지는 않죠. 혹시 우리 친구들 가운데 우리 집은 보리 농사를 지어요. 저는 밀 농사를 짓고 있어요 하는 친구들이 있나요? 이 밀 농사라고 할 때 이 밀이 밀가루 할 때 이 밀입니다. 여러분, 밀가루, 면 같은 거 만들 때 쓰는 이 밀 농사 짓는 친구들이 있나요? 없죠. 혹시 있을지도 모르겠는데 아마 없을 겁니다. 그렇다면 농사를 짓지 않는데 추수할 것이 없는데 왜 맥추감사절을 우리가 구별해서 지키는 것일까요? 그 이유는 절기라고 하는 것이, 절기, 맥추감사절이죠. 이 절기라고 하는 것이 지켜야 하는 이유, 기억해야 하는 이유가 있기 때문입니다. 처음에 말했던 것과 같이 이 맥추절은 1년의 절반쯤 지났을 때 지키는 절기입니다. 그렇기에 단순히 추수한 것을 이제 걷어들여서 감사하는 것만을 하는 것이 아니라 이 감사하는 것만 넘어서서 지난 6개월 동안, 1월에서 6월까지죠. 지난 6개월 동안 하나님이 지켜주시고 인도해 주신 것을 감사하는 그런 시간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즉, 이 1년이라고 하는 이 시간 안에서 중간 결산, 중간 점검, 중간 감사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지난 시간들을 돌이켜보면서 하나님의 베푸신 은혜에 감사하는 것이 오늘날 우리가 지키고 있는 현대의 맥추 감사절의 의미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매일매일이 감사하고 매주 매주가 감사하고 매달이 감사하지만 어느 한때를 지정해서 구별해서 더욱 특별하게 감사하는 날이라고 생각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날이 7월 첫 번째 주일 맥추감사 주일인 것이죠. 지난 6개월을 우리가 돌이켜봤을 때 여러분들, 우리 유년부 초등부 친구들의 삶은 어땠나요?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학교에 잘 가지 못하기도 했고 교회에도 나오지 못하는 경우도 있었고 지금도 교회에 나오지 못하고 있는 친구들이 있죠. 그리고 친구들이랑 어디 밖에 놀러 다니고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시간도 많이 없었습니다. 우리 초등부 또 유년부 친구들은 이러한 상황 속에서 감사가 많았나요? 아니면 불평과 불만이 더 많았나요?
감사가 더 많았으면 좋겠지만, 목사님 저는 감사할 것보다 불평할 것이 더 많았던 것 같아요 라고 하는 친구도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여러분, 감사라고 하는 것, 우리가 감사해야 한다라고 할 때 이 감사는 뭔가 대단한 일, 뭔가 큰 일이 있어야만 하는 것이 아니에요. 감사의 눈, 내가 감사의 마음을 가지고 감사의 눈으로 보게 되면 작은 작은 일들이 모두 감사한 것이고, 내가 불평, 불만의 마음을 갖고 불평의 눈으로 본다면 모든 것들이 불평과 불만의 소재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 이야기 들어봤죠? 컵에 물이 반 정도 차 있는 것을 보고 컵에 물이 반이나 남았네 라고 하는 것과 에게 컵에 물이 반밖에 남지 않았네 라고 하는 말하는 것을 우리가 들어보았습니다. 같은 상황이지만 다르게 생각하는 것이지요. 여러분, 감사도 하다 보면 늘어납니다. 감사를 하다 보면 감사가 늘어나요. 작은 것에 감사할 줄 아는 사람이 큰 것에도 감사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우리가 전에 감사장 썼던 것들 기억나죠? 감사는 이렇게 생활이 될 수 있어야 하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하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나에게 막 10억을 주시고 100억을 주시고 하나님께서 나를 막 IQ 200, 300의 초천재로 만들어주셔서 감사하는 것이 아니에요. 매일 매 순간 감사의 제목을 찾아내는 우리 유년부와 초등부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아멘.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감사해야 한다는 것을 방금까지 들었습니다. 감사해야 돼요. 방금까지 들었죠? 자, 그러면 어떻게 감사해야 하는 것일까요? 이거를 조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는 표현할 수 있어야 돼요. 뭐 할 수 있어야 한다고요? 표현할 수 있어야 해요. 말이 되었건 행동이 되었건 감사함을 느낀다면 표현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이게 성숙한 사람들입니다. 성숙한 사람들. 우리가 어른들한테 뭘 받을 때, 옆에 이제 부모님이 계시는데 옆에 내가 다른 어른한테 뭘 받을 때 부모님이 나에게 뭐라고 얘기하세요? 감사하다고 해야지, 이런 얘기 하시죠. 우리가 우리 친구나 뭐 다른 사람들에게 내 물건을 뭐 빌려주거나 뭘 사주거나 라고 할 때 상대방이 가만히 있으면 우리 이런 이야기 합니다. 야, 너는 고맙다는 이야기도 안 하냐? 이런 이야기 하죠. 왜 이렇게 말할까요? 감사하다고 말하는 것이 예의 있는 것, 예의 있게 행동하는 것이라고 우리가 생각하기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에게도 똑같습니다. 하나님에게도 똑같아요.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께 이렇게 감사를 표현하는 것이 많나요? 적나요? 생각보다 적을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를 표현하는 것이 생각보다 너무 적은 것 같다라는 때가 들 때가 많이 있습니다. 우리 영상으로 함께 예배를 드리고 있는 우리 유년부와 초등부 친구들은 하나님께 얼마나 감사하고 있나요? 생각보다 감사하는 게 적을 겁니다. 식사, 기도를 할 때 할 수 있겠죠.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할 수는 있겠지만 그 외에 다른 일들로, 다른 이유로 하나님께 감사하다라고 기도하는 것이 하루에 몇 번이나 있나요? 우리가 1년에 감사절기로 지키는 게 대표적으로 맥추감사절과 추수감사절이 있는데, 이러한 절기 때라도 우리가 그동안의 일들을, 그동안의 시간들을 돌아보면서 하나님께 더 감사했으면 좋겠습니다. 지난주와 이번 주에 이제 맥추감사 헌금 봉투를 나눠줬습니다. 현장 예배에 오는 친구들은 이제 봉투를 받아가고 헌금 봉투를 받아가는데, 절기 때마다 이러한 감사 헌금을 하게 되죠. 맥추 감사 헌금, 추수 감사 헌금, 헌금을 하게 되죠. 자, 이런 헌금을 왜 하는 것일까요? 하나님께 감사를 표현하기 위해서 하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잘 들으세요. 자, 헌금은 감사를 표현하는 방법들 가운데 하나인 것이지 헌금을 했다고 해서 감사에 다 했다라고 할 수는 없습니다. 헌금이 감사의 전부는 아니에요. 무슨 말이냐면 나는 헌금을 하면 나는 감사 끝, 이게 아니라는 거죠. 헌금을 냈다고 해서 하나님이 아이고 너 잘했다라고 칭찬해 주시는 거, 아이고 내가 너 더 잘해줄게 라고 하시지도 않고, 헌금을 못 냈거나 헌금을 안 냈다고 해서 하나님이 막 삐지고 섭섭해하고 화내고 이러시지도 않으세요. 그리고 금액은 더더욱 상관이 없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돈이 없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은 돈이 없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는 이 온 세상을 창조하셨고 이 온 세계의 주인이세요. 모든 것을 다스리시는 주인이시란 말이에요. 그래서 많이 내었다고 해서 또 적게 내었다고 해서 하나님이 그 액수에 따라서 이야기하시지 않는 거예요. 내가 1,000원을 내었건 내가 10억, 100억을 내었건 하나님의 입장에서는 별로 상관이 없는 겁니다. 온 세상이 다 하나님 건데, 네, 그런 것이죠. 여러분, 중요한 것은 여러분의 마음입니다. 마음.
하나님은 여러분의 마음 중심을 보세요. 중심을. 정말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감사하다고 기도하고 고백하는 것인지, 정말 내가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헌금을 드리는 것인지, 하나님은 그 마음을 보시는 거예요. 마음을. 헌금을 냈냐 안 냈냐, 헌금을 얼마 냈냐, 이거를 보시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헌금을 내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지금 여러분의 마음이 어디로 가고 있는지, 무엇을 향하고 있는지 이거를 확인하는 겁니다. 이 작업이 꼭 있어야 되는 겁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지키는 이 맥추 감사절은 지나온 6개월을 감사하고 앞으로 남은 6개월을 또 감사할 것을 고백하는 그런 절기입니다. 지난 6개월을 돌아보았을 때 여러분은 무엇을 가장 감사하고 싶은가요? 오늘 하루 곰곰이 생각해 보기를 바랍니다. 어느덧 1년의 절반이 지나갔습니다. 현장 예배가 이제 조금씩 조금씩 시작해서 계속 현장 예배를 드리고 있지만 벌써 많은 시간을 우리가 영상으로만 예배를 드리게 되었는데, 이 남은 절반, 7월부터 시작되는 이 하반기에도 우리가 하나님께 더욱 감사하는 일들이 많아졌으면, 더욱 우리가 우리의 생활에서 이 감사를 찾아서 발견해서 하나님께 감사하다라고 고백할 수 있는 우리 유년부와 초등부 친구들이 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은 맥추 감사 절로 지킵니다. 하나님, 우리가 지난 6개월을 돌아보았을 때 하나님께 많이 감사하지 못했던 우리 모습들을 생각해 봅니다. 하나님, 그동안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하나님께서 보호해 주셔서 지난 6개월을 지내왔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제 하반기를 시작할 때에 이 하반기 가운데 우리가 더욱더 많은 감사를 찾을 수 있도록 우리의 눈을 열어주시고 하나님께 더욱 감사하는 우리 유년부와 초등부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시간에 광고하도록 하겠습니다. 광고 시간입니다. 자, 첫 번째 광고. 이제 7월이 되었어요. 7월. 7월은 성경 어디를 읽을까요? 고린도전서, 고린도후서를 읽습니다. 자, 고린도전서와 후서. 그래서 하루에 2장씩 읽어가기를 바랍니다. 가족끼리 같이 예배를 드린 친구들은 가족이 함께 읽는 성경을 적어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열심히 고린도 전후서를 읽어가는 우리 유년부와 초등부 친구들 되기를 바랍니다.
7월 달에도 6월 달과 마찬가지로 사랑장을 씁니다. 사랑장. 예수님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라는 말을 하는데 우리가 사랑장을 한 달간 써봤잖아요. 써보니까 우리 친구들이 이 사랑장을 쓰기 위해서 막 과장하거나 확대해서 쓰는 일들이 있다는 것을 이제 목사님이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막 친구가 잘못한 거 아닌데 괜히 막 부풀려가지고 이렇게 쓰는 경우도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는데, 우리가 사랑장을 쓰는 이유는 사랑을 실천하고 사랑의 마음을 갖기 위해서 쓰는 겁니다. 그래서 그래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 라는 이 문구를 목사님이 꼭 넣어달라고 했는데, 오늘 하루 나를 짜증나게 한 사람이 없을 수도 있고 나를 화나게 한 사람이 없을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그래도라는 말을 빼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라는 이 말이 들어갈 수 있도록 사랑장을 쓰기를 바랍니다. 목사님은 여러분이 막 과장하고 확대하고 막 지어내고 억지로 쓰는 것을 원하지 않아요. 여러분이 사랑을 실천할 수 있게끔, 사랑의 마음을 가질 수 있게끔 하는 거니까 여기에 여러분들이 조금 더 생각을 하고 또 신경을 써서 써줬으면 좋겠습니다. 7월달 큐티 자 열심히 해주시고, 또 현장 예배가 계속 진행이 되고 있어요. 현장 예배에 친구들이 모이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예배 드리기 전에 또 의자를 다 선생님들이 닦으시고 소독하시고, 그다음에 거리도 띄어 앉고, 예배가 끝나면 유년부 초등부도 나눠 앉고, 예배가 다 마치고 나면 목사님이 소독도 분무기로 소독도 다 하고 있습니다. 현장 예배가 진행되고 있어요. 현장 예배 나올 수 있는 친구들은 함께 현장으로 나와서 예배 드리면 참 좋겠고, 현장에 나오지 못하는 친구들은 영상으로 함께 예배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영상으로 예배 드린 친구들은 유튜브 댓글란에 이제 누구누구 예배 드렸다고 출석했다라고 이제 출석 체크 해주기를 바랍니다. 이제 우리 주기도문 함으로써 맥추 감사주일 예배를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자, 우리 친구들 오늘 맥추 감사절을 지키면서 지난 6개월 동안 하나님이 나에게 어떠한 은혜를 베풀어 주셨는지, 어떠한 도움을 주셨는지 생각해보고 돌이켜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친구들 날마다 삶에서 감사가 생겨나고 감사가 더욱더 많아지는 우리 유년부와 초등부 친구들 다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럼 친구들 다음 주에 만나도록 합니다. 다음 여러분 안녕!